1월 16일 오후 1시 29분 기준 현재 칩스앤미디어 제 주식 비법서상 잠입매매법 조건을 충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거에 이렇게 큰 매물산이 있기 때문에 조정이 크게 나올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탄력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한번 32번째 종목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하는 귤맨입니다. 오늘은 32번째 도전 종목이 나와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31번째 도전 종목이었던 SBS가 이날 6% 상승, 오늘 3% 상승하면서 31번째 도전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31전 29승 2패를 기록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100전까지 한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귤톡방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구간까지 먹을 구간이 충분히 나온다고 했어요. 다만 이 구간부터 저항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람에 따라서 더 들고 갈지 이제 매도를 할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오늘 딱 제가 저항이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을 한번 찍고 살짝 내려와 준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저항을 이제 뚫고 훨훨 날아갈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또 조정을 받을지는 내일 움직임을 추가로 봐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저항을 뚫고 한번 이제 더 추가 상승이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늘 상승 탄력을 갓 충전한 종목에 이제 투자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SBS로 지금 7% 수익 잘 먹고 32번째 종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굴한 32번째 도전 종목은 바로 칩스앤미디어가 되겠습니다. 이 종목도 현재 지금 중요한 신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먼저 제 비법서의 상승 조건을 완전히 충족하지는 못했지만 중요한 조건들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 상황입니다. 바로와 박스권 구간인 이 구간에서 지금 주가가 꾸준한 가격 지지를 받았고 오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그 박스권을 돌파해 주었습니다. 제 비법서 프리미엄을 지키기 위해서 상세 조건과 상세 설명은 생략토록 하겠지만 향후 전망을 보면은 단기적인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이 자리에서는 중단기적으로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박스권이 짧은 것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오늘자 기준 칩스앤미디어만큼 제가 보기에 상승 탄력을 머금은 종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제 상승 조건을 얼추 충족한 칩스앤미디어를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내일 움직임에 따라 32번째 도전 종목이 될지 안 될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최근에 이 주식 그래서 지금 팔까요 말까요 이런 식의 댓글을 많이 다는 분이 계시는데 제 투자 관점이 여러분들의 투자 스타일과 비슷해서 매수하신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이 왜 추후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 이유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무작정 따라 매수하게 되면 주식이 예상과 다르게 움직일 때 심리적으로 큰 스트레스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주가 조정이 있을 때 괴로움이 심하게 오고 저를 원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댓글이 달리지 않기를 제가 부디 바라봅니다. 제가 미리 리뷰한 주식들이 현재까지 31개 중에 29개가 모두 수익 타점이 잘 나와줬는데 이 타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은 그만큼 리스크를 감수해 보세요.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리스크를 정면으로 들이받고 싶지 않은 분들은 2, 3% 소소한 수익에도 충분히 만족하시고 매도 버튼 눌러서 익절하시면 마음이 금방 편해집니다. 본인이 매도한 주식이 상승하면 배 아프고 하락하면 행복한 그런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욕심매매에 이끌려가고 있다는 방증이니까 그 점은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